여, 어, 카이 존잘님 초코 여섯 개 감사합니다. 자, 문어 하나 발견했어요. 자, 문어야, 그래, 가자. 야, 뭐, 야, 팔렘가에 있는 문어도 다 모여. 자, 문어 여기 있어, 얘들아. 나 위치를 보고 다 모여라. 나 문어 나이스. 야, 문어 게이드. 야, 좋았어. 문어 군단 개 좋아. 야, 좋았어. 얘들아, 다 내 앞으로 무조건 내 뒤로 오지 마. 서로 빠지도 말고, 서로 우리는 믿어. 나이스, 문어. 야, 문어 군단 대박이다. 야, 이, 이대로 삼십 명 가자, 삼십 명. 얘들아, 너희는 서로 믿지만 난 너희들 안 믿을 거야. 나이스, 문어 또 왔다. 야, 대박. 야, 우리 야, 가지야. 코 얘들이야. 나이스, 또 왔어. 야, 할렘가 다 모여. 할렘가 야, 방송 끄고 할렘가 다 모여. 야, 이것이 군단 아니겠냐. 자, 올라오지 마. 여기 올라오지 마. 여기다 여기 올라오지 마. 여기 올라오지 마. 내, 야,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얘들아.
올라오지 마. 내가
자, 자, 여기, 얘들아, 여기로 모여라. 얘들아, 다, 다 여기로 모여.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다 여기로 모여, 얘들아. 다 여기로 모여. 자, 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여기는 왕의 자리야. 내려가, 야, 내려가, 내려가. 자, 몇 명이야, 얘들아. 이제 개, 이제 세자, 이제.
왕의 자리야.
세보자, 이제, 얘들아. 몇 명이 세보자, 한번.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한 명 죽음, 한 명 죽음.
자, 몇 명이 내가 이거 최다 이제
조심하자, 얘들아. 일단 내, 뒤, 일단 내 뒤로 일단 움직이지 마. 일단 내, 아, 야! 게이드?
얘들아, 일단 내, 일단 내 뒤로 일단 움직이지 마.
얘들아, 조심해. 떨어진다, 형처럼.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 여, 일곱, 여덟. 아, 왜, 왜 죽여! 스파이다! 스파이 아니야, 저거 뭐야? 죽, 죽이는 거 아니었어, 방금? 스파이다! 스파이를 죽여라! 스파이 죽었다. 나이스. 스파이 떨어졌어. 스파이 떨어졌어. 얘들아, 스파이 떨어졌어.
스파이를 죽여라!
야, 스파이 하나 죽였어. 좋았어. 자, 얘들아, 이제 세 번, 이제 다 앞으로 여기, 다 서봐. 자, 얘들아, 일자로 서봐, 일자로.
여기요.
형 앞으로 일자 서봐. 내 앞으로 일자 서봐. 내 앞으로 일자 서봐, 일자.
카이 방송 들어가 봐, 나 카이
이모지.
내 앞으로 일자로 서, 다들. 다들 동맹 표시 누르고.
혼자인데.
다들 동맹 표시 누르고 일자로 서, 얘들아. 일자로 서.
카이 방송 봐봐. 카이 방송 봐.
일자로 서, 일자로, 일자로. 자, 일자로 서, 일자로, 일자로.
낚시하구나.
일자로 서, 일자로. 아니, 아니, 여기서, 여기서. 형 앞에서 일자로, 일자 서라고.
일자로, 일자로,
내 뒤로 가지 말고 일자로 서라고, 일자로.
일자로, 일자로, 아니, 아니, 여기서, 여기서.
이모지.
야, 방송 꺼, 이제, 얘들아. 방송 끄고 있어, 봐야지, 마.
일자로 들어가, 일자로.
일자로 서, 일자로, 얘들아. 그거 왔어. 일자 가자. 아, 여기, 설마 이 키를 누르면 너희들 다 죽는다. 얘, 얘 약간 수상한데, 좋았어. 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야, 좋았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얘들아, 잘 들어라. 우리는 서로 뒤통수를 공유한 형제들이다. 알겠냐? 우리는 서로 뒤통수를 공유해도 이 버튼을 안 누른 최정예 멤버들이다. 알겠느냐?
네.
총 지금 몇 명 살아남았냐? 한 명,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다섯 명 중에서 우리, 우리 합치면 몇 명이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우리가 거의 다 이제, 우리만 남았어, 이제 거의.
남은 다섯 명을 우리는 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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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얘들아, 가자! 대저석이 우리를 도, 노린다! 가자! 제군들이여! 뭐야? 누구야? 누구야? 얘들아, 가자! 따라와, 따라와! 저쪽 위험해, 위험해! 어떤 녀석이야? 야, 잠깐, 잠깐! 저기! 불안이야! 잡아! 가지야! 모두 가지야! 예! 보여줘! 조, 좋았어. 도망갔어. 녀석 부들부들 도망갔어. 우리의 엄청난 모습을 보고 도망가서 좋았어. 그래, 우리를 보고도 도망가지 않는 녀석은 무시무시한 녀석. 파밍 얘들아, 이거 두 개 파밍해. 가방 두 개 파밍하자 얘들아. 어, 뭐야? 아파트 한 명 발견. 야, 왔다 왔다 왔다. 야, 두 명, 두 명. 잡아, 잡아, 잡아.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나이스, 잘했어 친구. 아, 좋았어. 엄청난 조진이구만. 야, 파밍 개. 오! 안돼! 안돼! 자리를 지켜라! 길을 막아라! 얘들아! 안돼, 아, 나이스. 야, 잡아. 야, 아파트 가자, 아파트 가자. 가자, 얘들아, 아파트 가자, 아파트. 어떤 녀석인지 모르겠지만 잡자. 누구야, 누구, 누가 그랬어? 어떤 녀석이 그런 거야? 대체 누가 스나로 쏜 거야? 분명 녀석은 ladder 오 위 안에 드는 녀석이었어. 고글이 분명, 어? 방금 나에게 스나를 갈겼던 녀석은 고글이 ladder 오 위 안에 들어가는 고글이었어, 얘들아. 분명 이 아파트 어딘가에 녀석이 있을 거야. 일단 다 따라와봐야 돼. A포인트 가자, A포인트, 얘들아.
빨빨.
자, 다들 A포인트로 오세요. 방송 보면서 오세요. 어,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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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기다, 저기, 저기.
자식, 나쁜 녀석? 야, 임마, 혼자 가면 안 되지. 야, 문어야. 야, 문어도 혼자 가면 안 돼, 얘들아. 문어 다 뭉쳐. 문어야, 야, 무시해. 야, 우리 다 죽어. 우리 전략 이렇게 다 죽었어. 야, 우리 다 죽었어, 우리. 야, 우리 너무 많이 죽었어, 애들. 야, 문어 다 모여. 아! 아! 안 돼! 김박이, 얘들아! 안 돼! 뭐야, 너는! 음. 스파이라니. 어째서냐. 이 짐의 능력이 부족했느냐. 어째서. 대체 어째서 이 짐을 배신했느냐. 내가 뭘 그리 잘못했느냐. 내가 짐으로서 부족했느냐. 만남 가자, 얘들아. 문어끼리 만남 가자. 문어 문어 오늘은 모두 다같이 문어구이를 먹는 날이라네. 참고로 말하지만 문어를 꼈더라도 절대로 내 뒤통수로 가지마. 만약에 문어를 낀 사람이라도 내 뒤통수를 자꾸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보이면은 그 사람은 사형처리야, 사형처리. 알겠냐? 아니, 문어군단끼리 모여서 컨텐츠 좀 진행하려 했어요. 자, 얘들아, 문어끼리 모여서, 자, 문어끼리 뒤통수 비틀기.
자, 내, 무조건 내 뒤로 가면 안 된다. 아무리 문어끼리라도 대통, 어? 아니, 아니, 대통령이 아니라 왕의 통수로 다가가는 거는 엄연한, 어, 그거야. 불법이야, 불법. 야, 물에서까지 저렇게 <laughs> 헤엄쳐서 오, 오고 있네요. 현재 점점 모이고 있어요. 아까 거기서 모이자, 얘들아. 다리 쪽에서 모이자, 다리, 다리 쪽에서. 자, 현재 네 명 정도, 다섯 명 정도 모였어. 좋았어. 다섯 명 정도 모였고.
마카야. 마카야, 조용히 하고.
자, 다섯 명 정도 모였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여섯 명 모였어요.
마카야, 일로 와봐.
자, 모두 모이너라. 좋았어.
나 회복이야.
아, 회복이 어서와라. 안되겠다. 야, 다 뒤통수가 조금 불안불안하잖아.
킹라이더 이거 나야. 킹라이더.
한 명 더 온다, 계속.
킹라이더.
어우, 샷건, 오케이. 너희들은 무기를 줄, 주면 안 되더라. 잘 들어. 일단은, 노예들, 일단은, 동맹군끼리는 무기를 주면 안 돼. 일단 대장만 무기를 줄 수가 있어. 아!
아.
조져라! 녀석을! 대전제? 이것은 뭐죠? 서로 죽이고 죽이는 서바이벌이 <clears throat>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의리였나? 음, 애들이 지금 음, 난장판이 되었어요. 나 죽자마자 모두 노렸다는 듯이, 음, 모두 노렸다는 듯이. 자, 지금 모, 문어끼리 서로 싸우고 있는데 아직도 여기서는 문어들끼리 대전쟁이 펼쳐지고 있고요. <laughs> 가방 벗어. 가방, 가방 봐. 가방 겁나 많은데 너의 시체 빠세이. 야, 시체 이렇게 많아. 야, 여기 시체 보, 시체 개꿀인데? <laughs> 뭐지? 야, 오토야 게이득 봤다? 오토 게이, 야, 가다가 어부지리 즐기는데 이 친구? 지금 이 사태를 모르시는 분들은 뭐지? 뭔 일이 일어난 거지? 하면서 지금 의아 지금 어리둥절할 거야 지금. 어, 지금 이 지금 예 다들 어리둥절할 거예요. 나가자. 아, 추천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